이들은 반드시 폐족이 아니라 멸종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들은 조작 방송을 또한 선동훈련으로 국민을 속였습니다. 통계를 조작하고 사실을 왜곡해서 여론을 조작합니다. 뉴스 공장을 차려서 저질스러운 가짜뉴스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저질 탐사를 협업해서 국민들의 눈과 귀를 더럽히고 있습니다. 면책 특권에 기대어서 이재명 방탄조끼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자기 월급으로 인권을 말살하고 북한의 어민을 강제 북송하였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헌법과 법률을 유인한 행위입니다.